아니 그 국힘당 정도가 그 전한길 한 명에 흔들려가지고 뭐 입당을 막니 많이. 예전에도 그 신혜식 대표하고 막 다 잘라버렸잖아. 아니 최고위원 선거 나가는데 이유 없이 그냥 서류 탈락시키고 이딴 짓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는 저 당은 그냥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전한길 씨가 들어가서 저 당 장악하는 건 나쁘지 않죠. 뭐 난 전한길 씨의 그 부정선거라든지 뭐 윤석열 만세 다 뭐 마음에 안 들지만 이런 놈들보단 낫잖아. 이런 놈들보다. 가서 그냥 전한길하고 혼자 알아서 하는 거예요. 저 당은 다 쫓아내고. 근데 그 오늘 전한길 씨가 한동훈이가 이제 그 부정선거 갖고 토론하자 그랬더니까 뭐 토론이 필요 없다. 확인만이 필요하다. 선관위 보고 다 재검표하고 명부 대조하면 끝난다 그러는데 그따위로 얘기해가지고 부정선거가 되겠습니까? 선관위가 표를 깔려면 패배자 당사자인 김문수가 당선 무효 소송을 걸어야 돼요. 전한길하고 한동훈이가 무슨 수로 까 표를. 법적 권한이 없어. 깔 수 있는 권한이. 둘은 토론만 해. 토론만. 김문수를 내가 설득하라 했죠. 김문수가 당선 무효 소송을 내야지만 재검표 소송이 가능하다고. 그 재검표할 때 아마 30억 이상 들 거야. 그거 전한길이가 내. 개돼지들 터가지고. 내가 장담하는데 이 표 가지고 재검표하잖아요. 아마 결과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럼 30억 그냥 날리는 거지. 전한길 돈이 아니라 이 부정선거에 속은 개돼지들 지갑 날아가는 거지. 뭐 그건 니네들이 책임지는 거고. 근데 어쨌든 거기까지 가려고 하더라도 김문수가 소장을 써야 되는데 내가 오늘도 확인해 봤어요. 김문수 쪽에다가. 이 부정선거 사기꾼들이 최소한 자기가 법원에다가 이거는 부정선거니까 재검표를 해야 되겠다라는 근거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안 그러면 재검표를 인정 안 해주는 수가 있어요. 야, 이거 아무 근거가 없지 않냐? 그럼 재검표 안 해줘 버려요. 그러니까 김문수가 소장을 내려면 법원이 보더라도 야, 이거 재검표 할 만하네. 이런 증거조차 안 가져온다는 거야. 부정선거 사기꾼들이. 그래가지고 누구를 설득합니까? 부정선거였으면은 제일 열받은 피해자가 김문수인데 김문수를 지금 아예 설득을 못하는 놈들이 어떤 놈을 설득한다는 거야? 누굴 설득하겠다는 거야? 이재명을 설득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정선거 사기꾼 놈들아 무조건 김문수한테 가서 설명하고 설득을 하라고. 그거 안 되면 아가리 떠들지 마. 어디 가서 부정선거라고. 지금 선거한 지 6월 3일이잖아. 아직 두 달도 안 했잖아. 그래서 김문수가 집어넣으면 되지 않냐고. 집어넣으면 재검표 소송을. 그리고 총선도 지난 총선도 부정선거라고 떠들었는데 지난 총선 패배자 중에 단 한 놈도 소송한 놈이 없어. 당사자도 설득을 못해요. 당사자도. 그러니까 전한길하고 한동훈이가 토론을 해야 돼. 해야 돼서 전한길이가 한동훈 앞에 두고 야, 이 정도면은 재검표에서 우리가 검증해 볼 만하지 않냐라는 게 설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설명 못하는 놈들이 까면 된대. 까지를 못하는데. <laughs> 까지를. 당사자 설득해서 까지를 못하는데 계속 까면 된대. 이 사기꾼들이네, 사기꾼들이 그냥. 내가 그래서 특검 수사를 해가지고 선관위 다 수사하고 민경욱이 강용석 수사해서 이놈들끼리 아마 문자 주고받을 때 보면 지네들 이거 부정선거 아닌 거 뻔히 알면서 돈 해먹으려고 사기쳤다는 거 다 잡힐 겁니다. 아마 사기대로 다 감옥 갈 거야, 걔네들 아마. 그래서 특검 하자고, 특검. 선관위도 특검으로 치고 이 부정사기꾼도 특검 해보자고 한번. 이거 내가 촛불 애들하고 한번 내가 이 청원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전방위 수사하자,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 사기꾼 때문에 보수가 한 발짝도 못 나간다. 한번 특검으로 다 해보자, 선관위부터. 자신 있으면 하자. 자신 있으면 해. 다 도망갈 걸 아마? 유튜브 접고 다 도망갈 겁니다, 아마. 지금이 윤희숙이 그냥 뭐 완전히 미친 소처럼 날뛰고 다녀요, 윤희숙이가 지금. 뭐 하는 인간인데. 아무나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아니, 나는 윤상현하고 난 나경원까지야. 윤석열 그 지킴이의 최선두였잖아요. 뭐 그걸로 해서 찍혔으니까 다 치고. 장동혁이는 원래 친한 게 한동훈 쪽 아니야? 한동훈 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 계엄 자체는 원래 반대를 명확히 했던 사람 아닙니까? 계엄 해제 투표할 때까지도 한동훈하고 같이 있었잖아. 근데 탄핵만 반대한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은? 그럼 이 사람이야말로 왜 나가라는지를 설명이 안 되고, 송언석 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 난 이번에 처음 알았어, 이런 인간이 있는 줄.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단지 원내대표 때로 나가라 그러고. 윤희숙이 뭐 하는, 윤희숙이 제명해버려, 이거. 이렇게 자꾸 내부 칼질, 한동훈과 함께 내부 칼질 총질하니까 이게 당이 이꼴 낸 거죠. 윤희숙이 내보내. 하루에 한 번씩 그냥 칼질을 해야 되니까 이러면 당연히 이제 국민의힘 이제 기사도 안 봐요, 이런 것들. 나 지금 국민의힘 거의 얘기 안 하잖아. 내일 모르겠어요. 뭐 이제 내일 이제 조대현 씨랑 뭐 할지 모르겠는데 국민의힘은 거론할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차라리 그냥 전한길이가 다 먹으라 그래, 전한길이가. 전한길이가 하면 그래도 얘네들보다는 1% 올릴 거 아닙니까, 전한길이가. 전한길 당대표 내가 지원하겠어요. 그래도 마이빠는 있더만, 마이빠는. 우리 카페에 올라 사진이 재밌어서 내가 어제 안진걸한테 이제 이 최서석광 도와달라고 내가 통화까지 했는데, <laughs> 이게 <laughs> 광우병 때 이끌려가는, 안진걸, 내가 잡혀가지고 수백 명의 상황실장이 만들어질 거야. 안진걸이가 광우병 국민대책위원회 이 상황실장 아니었습니까? 박원석, 어? 박원석 지금 저 나오는 저 정의당 출신 아니야? 어? 이름 볼까? 박용진, 백성균, 미친소단내 대표. <laughs> 미친소단내 대표고. 백은종, 아유, 백은종 대표. 이때부터 이제 백은종 대표하고. 자, 오늘도 보니까 이 소고기 개방한다. 어? 자, 국익을 위해서라면 소고기 100% 개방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30개월은 안전하고 31개월은 위험하다는 아무런 과학적 근거가 없어.
그리고 어차피 30개월 안에 다 잡기 때문에 미국 쪽에서는 야, 이 잡다 보니까 31개월, 32개월, 33개월인데 이것 때문에 이 유통 관리가 안 돼가지고 손해가 막심하니까 30개월 풀었다 해가지고 막 100개월짜리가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31개월, 32, 33개월이야. 물량이 많지도 않아. 그럼 농가의 타격도 크지가 않아. 그럼 이거 풀어주는 게 제일 우리가 효과적이잖아요. 근데 이걸 안 풀어주잖아? 그럼 딴 거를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지금 쌀로 한다는 얘기 했잖아요. 지금 쌀은 한국이 남아 돌아가요. 근데 미국 쌀이 들어오잖아? 원래 양곡법을 그냥 폐기 처분했다가 양곡법을 다시 살려서 농민들 데모할까봐 미국 쌀이 들어오면 한국 쌀 더 많이 남을 거 아닙니까? 그 모든 남은 쌀을 국민 세금으로 사주겠다. 그러면 그 당시 정상적인 계산으로 한 2조 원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제 미국 쌀이 들어오면은 더 많이 남을 거 아니야. 그럼 2조가 3조 되고 4조 되고 5조 되고, 국민 세금 5조를 투입해가지고 이 미국산 쇠고기를 막는 겁니다. 이거를 풀어도 아무런 국민적 건강에 문제 없고, 한우도 그렇게 타격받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31개월, 30 요것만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이 미친 광우병 괴담으로 국민들을 사기쳐서 이거를 쓸데없이 막다가 쌀로 넘어가면은 쌀에서는 우리가 세금을 4조 5조 갖다 써야 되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정책이야, 이게? 이게 정상적인 정책이냐. 그래서 이거 난 이거 자꾸 뒤에서 슬슬하지 말고 <clears throat> 공청회를 여세요. 이재명 정권이 공청회 열고 이명박이 불러. 왜 30개월, 31개월이 아무 문제 없다는 거, 그거 식약청에 다 있잖아. 통계자료들, 의학자료들 다 있잖아. 왜냐하면 그걸로 미국산 쇠고기를 통제하다가 지금 러시아하고 한국 빼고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어? 그 제한 다 풀었어. 그거 풀 수밖에 없는 게 한마디로 국제기구에서 판정을 내린 거예요. 이거는 수입 규제다. 이거 아무 근거 없이 지금 수입을 규제하고, 지금 러시아하고는 미국이 바이든 때 좀 이상해져가지고 러우 전쟁으로 해서 협상이 안 된 거고, 한국은 계속 버텼거든. 광우병 거짓 난동 가지고. 근데 이제 트럼프는 그거 안 봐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만약에 트럼프가 한 번 더 머리 쓰면요, 요 광우병 요거 핑계대고 한국을 봐주면서 더 많이 뜯어내지. 그럼 더 많이 뜯어내지. 그래서 이재명은 또 사기치는 거지. 내가 미친 소를 막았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이건 소부터 풀어야 돼요. 그게 가장 덜 뜯기는 방법이야, 이거. 그래서 이거 우리 안진걸 소장부터 백은종 대표 다 해가지고 다 오라 그래, 공청회. 나도 나가고 진중권이 나오고 다 나오라 그래. 전문가들 나오고. 그렇게 풀어야죠, 이거.